수어습관 문혁입니다. 네, 어, 이번에는 또 예, 비슷한 수화. <laughs> 네, 비슷한. 예. 원래는 자 보세요. 비슷한 수화라고 해야 되는데 그냥 제 맘대로 막 써요. <laughs> 네, 자, 어, 비슷한 수화 알려드릴게요. 자, 어, 오늘 배울 수화는요. 네, 어, 되다랑 그러나입니다. 되다랑 그러나. 자, 되다란 수화는 어떻게 하냐면요. 손을 이렇게 펴셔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세우셔서 그대로 세우셔서 돌리세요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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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이거 줄까? 아, 됐어. 너 그거 했니? 아, 됐어, 됐어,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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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해서 무엇이 되어지다 라는 느낌, 무엇이 또 성공하다라는 느낌도 들 때도 있고요. 어떤 때는 뭔가를 이루다 이런 느낌도 있어요. 네. 너 그거 해? 어, 돼, 돼, 돼. 너 이거 할 수 있어? 어, 돼, 돼, 돼. 너, 너, 너 축구할 수 있어? 돼, 돼, 돼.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. 네. 그러니까 뭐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 이렇게만 쓰지 않고 파파파파파. 네. 운전할 수 있어? 어, 어, 가능해, 가능해, 가능해. 그럴 때에도 되다란 수화예요. 예, 우리가 부를 때는 되다라고 외웁니다. 되다. 자, 그리고 또 하나는요. 그러나입니다. 되다는 이렇게 돌리세요. 예, 손바닥이 앞에 있다가 이렇게. 자, 근데 이거를 거꾸로 돌리면 그러나인데, 그러나는 비슷한 것 같지만 전혀 다르죠. 네, 그러나는 어떻게 하냐면요. 이렇게 돌리지 않고 밑에서 엎으세요. 엎으세요. 예. 그러나는 뭐예요? 역접이잖아요. 역접. 문장에 뭐뭐뭐뭐 했는데 저는 빵을 좋아합니다. 그러나 오늘 안 먹겠습니다. 좋아하는데 안 먹어? 그런 거, 그러니까 말을 엎는 거잖아요. 그래서 말을 이렇게 배우거든요. 우리가 처음에 그러나, 네, 예쁘게 하시지만 어, 이렇게 예쁘게 쓰지 않습니다. <laughs> 그러나는. 네. 되다는 예쁘게 써요. 아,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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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 이렇게 예쁘게 쓰는데 그러나는 그러나 이렇게 쓰지 않고요. 그러, 네, 그러나 이렇게 씁니다. 네. 그래서 어, 손이 어디 걸리는 데가 없는데 이렇게 쳐주면 좋은데 이렇게 쳐주지 않고 칠 데가 없잖아요. 하지만 그냥 이렇게 씁니다. 그래서 내가 알아서 멈춰야 돼요. 네. 그러나, 그러나, 그러나. 그래서 음, 너 이거 좋아해? 아, 나 좋아해. 하지만, 좋아해. 하지만, 하지만, 그러나, 다. 예. 그러나. 그래서 이렇게만 들리지 않고 크게. 그러나. 시험 봤습니까? 네, 시험 봤습니다. 잘 봤습니다. 그러나 점수가 좋습니다. <laughs> 좋지 않습니다. <laughs> 네, 이런 거. 네. 어, 운전할 수 있습니까? 아, 어, 운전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면허증이 없습니다. 뭐 이런 거. 네. 어, 사진 잘 찍습니까? 아, 네. 사진 잘 찍지만 그러나 사진이 없습니다. <laughs> 네. 뭐 축구 잘합니까? 아, 축구, 축구 잘합니다. 그러나 네. 어, 무릎이 다쳐서 아예 뛰지를 못합니다. 뭐 이런 거. 예. 또, 예. 뭐 여름 좋아합니까? 아, 맞습니다. 여름 좋아합니다. 그러나 예, 겨울을 더 좋아합니다. 뭔 말이에요? <laughs> 네, 네, 하여튼 그러나, 하여튼 그러나, 그러나 너 수영할 수 있어? 어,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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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 수영파, 수영파, 돼, 돼, 돼. 너 운전할 수 있어? 아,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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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 운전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돼, 돼, 돼. 되다. 자, 되다. 그러나, 되다. 그러나. 오른손으로 해야 됩니까? 왼손으로 해야 됩니까? 아, 상관없습니다. 둘 다 하셔야 됩니다. 되다, 그러나, 되다, 그러나. 되셨죠? 네. 재밌으시죠? 네. 수고하셨고요. 두 개였네요. 네. 수고하셨고요. 헷갈리지 마시고, 네. 어, 즐겁게 수화들을 어, 요렇게도 쓰고 요렇게도 쓰는구나. 계속해서 외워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수고하셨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